바둑공방입니다. 풍각 사활 중권 231번부터 또 다섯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어디를 둘까요? 자, 첫 수는 여기가 처음 보이죠? 그렇죠? 자, 그럼 백은 뭐 여기서 두 집 넣을 공간은 없기 때문에 막아야 됩니다. 자, 이때 어떻게 놔야 될까요? 자, 이때 이렇게 나가는 거는 안 되겠죠? 이거 뭐 축이니까 뭐 말도 안 되는 변화고요. 이렇게 놨을 때 이렇게 일단 젖혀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백은 딸 수밖에 없네요. 그럼 바로 끝났네요. 넘어가고 단수 칠 때 이렇게 받으면 패가 되죠. 그렇죠? 자, 요 모양으로 그냥 답이 끝났네요. 뭐 다른 변화 있을까요? 혹시 뭐 특별한 변화가 안 보이는데요. 요걸 먼저 놓는 거는 따서 똑같지도 않죠. 이거는 이렇게 놓을 때 이번엔 이렇게 막죠. 넘어갈 때 이건 오히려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건 안 될 거고, 혹시 여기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붙일 때 이거는 이렇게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나갈 때 이건 뭐 이게 눌러 막아도 아무것도 안 되겠죠? 그렇죠? 여기를 딸 때, 살 때 이렇게 연결하면 살아버리니까 뭐 특별한 변화가 없네요. 여기 놨을 때 막는 수밖에 없고요. 이런 것도 안 되겠죠. 이것도 그냥 이렇게만 놔도 끝입니다. 그렇죠? 아무리 해도 여기를 치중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잡을 수가 없죠. 변화가 없네요. 단순한 문제였던 것 같네요. 이렇게 놓고 놓을 때 젖히고 이렇게 단수 칠 때 밑에서 받아서 패가 되겠습니다. 자, 232번입니다. 이건 첫 수가 어딜까요? 자, 요게 첫 수 같아 보이지만 요거는 꼬불입니다. 연결해야겠죠? 가만히 이어버리면 이게 사는 공도가 안 나오죠. 찝어서 이게 옥집이 되기 때문에 잡혀버립니다. 그렇다면 첫 수는 여기가 아니네요. 그러면 어디가 맞을까요? 자, 요수는 그렇다고 뭐 여기 단수 치는 것은 여기 치중가고요. 여기 이어야 된다면 이렇게 빠져서 넘는 거랑 이게 맛보기죠. 그렇죠? 여기 따져봤자 넘어버리니까 반대거는 반대로 맞고요. 그러면 이렇게 어디였죠? 아까 여기 놨을 때 이렇게 하는 거는 이렇게 놓는 것도 백이 여기를 두는 순간 지금 이렇게 놔야 되나요? 그게 아니라 놓는 순간 잡혔네요, 얘가. 그렇죠? 그래서 저수도 아닙니다. 자, 이것은 여기를 먼저 막는 게 아니고 이쪽에서 여기를 먼저 갖다 놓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백이 이렇게 놓는다면 그땐 이렇게 받죠.
그렇죠? 이렇게 받고, 자, 백이 이제 이걸 연결해, 이제는 이걸 연결하면 이렇게 살아버리고, 여기 단수를 친다면 그때는 일로 끊고요. 그러면 따야 되겠죠? 단수 칩니다. 그러면 이걸 있더라도 땄을 때 여기 치중올 틈이 없죠. 여기 살아버리니까. 따라서 백은 흑이 여기 났을 때 여기를 먼저 건드리질 못하고 여기를 이어야 되겠습니다. 여기가 잡히면 안 되니까. 자, 그때 이제 이렇게 공도를 키우고 치중 오면은 여기 막 끊어지면 안 되죠. 그리고 젖힐 때 이제 이쪽으로 막아서 이 모양은 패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여기 따내서 패를 백이 이기면 흑이 잡는 거고, 패를 이기면 살 수 있겠죠. 자, 다시 보겠습니다. 먼저 건드리는 건 잘 안 됐고요. 여기를 먼저 갑니다. 그때 백이 뭐 어떻게 하든 뭘 하든지 간에 결국 여기를 이어야 됩니다. 근데 잘못 떠놓으면 이렇게 살아버리니까 맛보기로 살았죠. 백으로서도 건드리지 말고 그냥 있는 게 정수고, 여기서 이제 최대한 공도를 넓혀야 될 것이고, 치중에 막고 요 단수에 이렇게 막아서 패가 되겠습니다. 자, 233번입니다. 자, 이것은 어떻게 되어야 될까요? 자, 가령 이렇게 막으면 어떻게 됩니까? 막으면 백이 젖힐 수가 있네요. 단수 칠 때 그냥 있는 수가 생깁니다. 이게 못 놓죠. 이렇게 되면은 여기 한 집밖에 없기 때문에 잡혔죠. 자, 여기는 실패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어떻게 놓을까요? 자, 일단 여기가 안 됐고 나머지 될 수 있는 곳은 여기 끼우는 수밖에 없겠죠. 일단 끼웁니다. 자, 여기서 이걸 따낸다면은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이으면은 이렇게 살아버리죠. 그렇다면 백도 여기서는 이렇게 해서 패를 만드는 것이 일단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보겠습니다. 어느 상황이죠? 이렇게 했을 때 땄을 때는 이렇게 해서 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백으로서도 아까 빠지는 수를 이용할 수 있겠죠. 이렇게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자, 빠졌을 때는 여기로 나가면 안 되죠. 이렇게 나가는 거에 있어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게 촉촉수가 안 됩니다. 지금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은 백이 이렇게 빠졌을 때 어떻게 둘 것이냐? 자, 이렇게 했을 때 막아서 안 됐습니다. 그죠? 요 자리를 흑이 놓고 싶은 거죠. 그래서 저렇게 빠졌을 때는 갖다 붙이면 됩니다. 자, 여기서 파워에서 나오면 이렇게 따내면서 이 부분이 패가 되겠죠. 이것도 하나의 정답 모양입니다. 패를 피할 수는 없죠. 백이 여기서 이걸 따내는 것은 이제 여기가 선수를 들어버리면 여기 집이 나니까 이건 흑이 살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놓을 때 따게 되면 이렇게 패가 되는 거고, 끼울 때 빠지면 여기 갖다 붙여서 귀에서 패가 나게 되겠습니다. 자, 두 가지 모두 답은 패가 되겠네요. 자, 234번입니다. 어떻게 될까요? 자, 먼저 단수 치는 건 어떻게 될까요? 여기 단수를 치면은 요로 칩니다. 그때 이걸 딸 수밖에 없겠죠? 그럼 이렇게 나서 여기 한 집 나고 여기 귀가 잡힌 거기 때문에 살았죠. 따라서 여기 껴붙이는 수는 성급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급소는 여기밖에 없는 것 같네요. 자, 이럴 때, 자, 백이 여기를 이으면 여기 단수 쳐서 단수를 치고요. 백이 여기 이을 틈이 없죠. 이거 튀었다가 이거 여기 따버리면은 두 집이 안 납니다. 따라서 이렇게 단수 쳤을 때 백도 이렇게 패로 버텨야 됩니다. 자, 이 모양이 정답이네요. 자, 백이 패를 피할 수 있나 보겠습니다. 패를 피하기 위해서는 여기를 잇는 게 아니라 얘도 놔야 되는데 이때는 여기 단수 칩니다. 이을 때 여기를 끊습니다. 자, 일종의 자살수인데요. 세 점을 잡아야 되겠죠? 그때 여기 치중을 갑니다. 자, 여긴 두 집이 안 나기 때문에 백이 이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 여기 놓을 수가 없죠. 다 잡히니까. 따라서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두는 것은 여기 패를 피하려고 하는 것은 단수치고 이어서 세 점을 따내더라도 요 먹여치는 수가 자충을 이용해서 파울했기 때문에 백이 살 수가 없습니다. 여기를 놔야 되는데 못 놓죠. 따라서 백으로서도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패를 만드는 것이 최선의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235번입니다. 얼핏 아까랑 비슷하긴 한데요. 자, 어떻게 놔야 될까요? 자, 요런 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가 선수가 듣고, 이게 선수가 듣고 어디가 놔야 되겠죠? 뭐 이렇게 놔야 되는데, 이렇게 잡아버리면 지금 여기는 잡혔고요. 여기는 이렇게 놓더라도 단수 치고 딸 때 따고 단수 치면은, 자, 여기서는 뭐가 나지만 이게 집이 돼버렸네요. 살아버렸습니다. 그러면 안 되겠죠. 이 부분적으로 여기는 패지만 여기는 뭐 끝내기 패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놨을 때 이렇게 돼서 백이 살아버립니다. 여기랑 여기랑 맞보기니까. 그럼 당연히 급소는 여기가 되겠죠. 자, 이때 백이 만약에 이렇게 받아주면은 그때는 이렇게 하나 올라섭니다. 자, 이제 두 집 모양이 안 났기 때문에 백은 여기 빨리 잡아야 됩니다. 근데 여기 톡 끊어서 여기를 딸 때 여기 하나 먹여쳐두면, 자, 이걸 따더라도 백으로서는 지금 뭡니까? 양자충이죠. 그렇죠? 근데 흑이 손을 빼도 되겠네요. 여기도 못 들어오고 여기도 못 들어오고. 아, 여기 들어올 수 있군요. 양자충이 아니네요. 이렇게 잡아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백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봤을 때 이렇게 놨을 때 이렇게 받는 것은 이 상황에서 여기 잡아야 되는데 끊어서 양자충 모양 비슷하게 돼서 잡혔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여기 이을 수는 없죠. 이게 살아가 버리면 이 자체 두 집이 안 나죠. 그렇다면 여기 때 이건 잘못된 수입니다. 여기 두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게 선수교환이 되기 때문에 역시 마찬가지로 잡힙니다. 따라서 백으로서의 최선의 형수도 일단 두 점 잡고 봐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기가 막히게 뺑뺑 자기 자리에서 뺑뺑 돌면서 패를 만드는데요. 찝습니다. 자, 끊기면 안 되죠? 또 찝습니다. 끊기면 안 되죠. 그러니까 자기 자리에서 이렇게 뺑뺑 돌면서 톡 먹여쳐서 이렇게 패가 되는 것이 정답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놓을 때 여기 잡아야 된다. 그럴 때 이렇게 치받고 또 치받고, 백이 방법이 없습니다. 뭐 물론 지금 패라는 방법도 있겠지만 이거는 흑이 선패니까 손해고요. 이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로 쏙 들어가서 비록 백이 선패긴 하지만 이 모양은 패가 났습니다. 자, 오늘 사활 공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